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부정적분의 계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품 교재는 페이지 66쪽이고요. 개념 2 부정적분의 계산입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함수 y는 x n제곱의 부정적분 하면서 n이 음이 아닌 정수일 때 integral x의 n제곱 dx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지수에 있는 n에다가 1을 더하셔서 분모로 내리시고요. 그 다음에 지수에다가 1을 하나 더 더해주시면 되시고, 그 다음에 요 c 적분상수는 꼭 붙여주기로 한다 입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. 예를 들어서 integral x제곱의 dx 이렇게 구할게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2에다 1을 더하니까 3분의 1에 x에 2 더하기 1 해서 답은 3분의 c를 안 썼네. 오케이, 다시 여기다가 플러스 c. 그죠? 그 다음에 3분의 1 x의 세제곱 플러스 c 이렇게 적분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함수의 실수배 합차의 부정적분은요. 두 함수 fx, dx, fx, gx에 대하여 integral kfx dx에서 요 k는 앞으로 이렇게 나갈 수 있고요. k는 0이 아닌 실수여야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더한 거는 따로따로 더해 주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합쳐서 이렇게 써줄 수도 있다. 그 다음에 빼준 녀석도 마찬가지로 따로따로 써줄 수 있고, 그 다음에 합쳐서 이렇게 쓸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상수는 앞으로 튀어나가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. 그쵸? 그 다음에 더해져 있기 때문에 따로따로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. 자, 근데 주의해야 할 점은 뭐냐면 곱하기로 피적분 함수가 연결되어 있을 때 이렇게 곱할 수는 없습니다. 되셨나요? 요 점만 유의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4번입니다. 함수 fx는 integral x 플러스 a의 전체 제곱 dx 마이너스 integral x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 dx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integral이 지금 빼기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fx는 integral x 플러스 a의 전체 제곱 그 다음에 빼기 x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 중괄호 쳐주고요. 그 다음에 dx 이렇게 쓸 수 있겠어요. 그럼 여러분 요 안에 있는 피적분 함수 먼저 계산해 볼게요. X 플러스 a의 전체 제곱은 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a제곱이고요. 빼기 x 마이너스 a의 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2ax 더하기 a제곱입니다.
그래서 여기 뭐뭐가 사라지냐면 x제곱 x제곱 없어지고 a제곱 a제곱이 없어지고요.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됩니다. 그래서 얘 뭐 남냐면 4a x만 남아요. 그래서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integral에 4ax의 dx 이렇게 쓸 수 있겠다라는 거죠. 그럼 얘는 다시 어떻게 써줄 수 있냐면 4ax 미분해주니까 2ax의 전체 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적분상수 c 붙여주면 되겠습니다. 문제에서 뭘 알려줬냐면 f'1은 8이고요. f1은 4구나 라고 이야기해줬거든요. 그럼 우선은 요 fx가 2ax의 전체 제곱 플러스 c인데 f1 값을 집어넣으면 a하고 여기 a하고 c가 남아있는 거죠. 그러니까 나는 적분 상수도 구하고 싶고 a도 구하고 싶은데 1만 집어넣어 봤더니 f에다 1 집어넣어 봤더니 두 개가 살아남으니까 아, 우선은 뭐부터? f'1부터 집어넣어 봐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미분 먼저 해주면요. f'(x는 4ax예요. 그죠? 그래서 f'1은 따라서 f'1은 1 집어넣었으니까 4a가 8이라서 따라서 a는 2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겠다고요. 그쵸? 자, a가 2니까요. 자, 여기 색깔을 바꿔 쓰겠습니다. Fx는, 오, 이거 왜 이렇게 두껍죠, 여러분? 자, 얇게, 조금만 얇게 갈게요. 그 다음에 요 펜으로 해서, 다시, 이거였나? Fx는, 아니, 검정색으로 써지네. 그냥 쓸게요. Fx는 a에 2를 집어넣었으니까 4x제곱, 4x제곱 플러스 c입니다. 그죠? F1 집어넣어주면 F1은 4 더하기 c가 몇이냐면 4예요. 따라서 c는 몇이다? 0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겠죠. 그죠? 자, 밑에다가 계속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fx는 어떻게 해주냐면 fx는 그래서 뭐예요? 4, 4, 아니 4가 아니죠? 4x제곱, 4x제곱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뭐 구하라고 그랬어요? F, A 구하라고 했는데 요 FA는 몇이랑 같은 거야? F2랑 같은 거죠. 2 집어넣어주면 몇이다? F2는 4, 4, 16이구나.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. 되셨나요?
자, 계속해서 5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Fx가 integral x-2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 dx 더하기 integral 3x 마이너스 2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 dx 1 이고 f0가 3이구나. 그때 f-1 값 구해라 라고 했어요. 얘는 f0은 3이구나 라는 거는 뭘 구할 거냐면 적분상수 구할 때 쓰겠죠. 그죠? 적분상수 구할 때 쓸 것 같아요. 그럼 fx를 먼저 정리해봐야겠습니다. 자, 어떻게 정리할 거냐면 integral에 보세요. 여기를 지우고서 여기를 지우고 여기다가 써야겠어요. 좀 지워져라, 지워져라. 좋아요. Fx는 integral에 보세요. 얘랑 얘랑 같이 있을 거거든요. 그죠? 근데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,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이 공통인수네요. 공통인수 묶어주셔야죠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묶으면 앞에는 x 마이너스 2 남았고요. 그죠? 아이고. 그 다음에 뒤에는 뭐 남았어요? 뒤에는 3x 마이너스 2 남았죠. 3x 마이너스 2 이렇게 dx 이렇게 됩니다. 그럼 계산해보면 integral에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뭐 남냐면 4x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이렇게 남죠. 근데 여기 보시면 4하고 4가 공통인수니까 4 빼주시면 integral 4 빼주면 얘는 x 마이너스 1 남을 거고요. 뒤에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dx 이렇게 남겠습니다. 그죠? 글씨가 조금 이상하네. 자, 그러면 다시 여러분 요거만큼만 보실래요? 요만큼? 요만큼 보시면 얘는 x세제곱 마이너스 1이죠. 그럼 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integral에 4x 세제곱 마이너스 4 dx 이렇게 쓸 수 있다 이거예요. 되셨나요? 그러면 fx는 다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x의 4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 플러스 c 이렇게 구할 수 있죠. 적분상수 구하기 위해서 f0은 3이라고 그랬으니까 f0 집어넣어주면 f0은요 c고요. 그게 3이에요. 아하, fx가 그러니까 x의 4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구나 라는 것까지 구할 수 있겠고, 내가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f-1의 값을 집어넣어주면 1 플러스 4 플러스 3, 그러니까 요거는 정답은 8 이렇게 되겠죠. 정답은 5번에서 이렇게 찾을 수 있겠습니다.
자, 이번 영상의 마지막 6번을 풀어볼게요. 자, 부정적분 integral x-2분의 x제곱 dx 더하기 integral x-2분의 3x-10 dx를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. 마찬가지로 주어진 식을 합쳐보겠습니다. x-2, x-2 분모가 공통이니까 공통 분모 x-2로 놓고 그 다음에 x제곱에 더하기 3x 마이너스 10 dx 이렇게 되겠죠. 지금 분자를 보니까요. 분자예요. 분자. 분자가 x제곱에 더하기 3x 마이너스 10이에요. 이거 인수분해 되나 볼게요. 5, 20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x 마이너스 2x 플러스 5로 인수분해 되겠다. 그래서 요거 식을 다시 써주면 integral x 마이너스 2분의 x 마이너스 2x 플러스 5 dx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그럼 x-2, x- 약분하고 그럼 x 플러스 5 적분해주면 2분의 1x의 제곱이고요. 더하기 5x 그다음 적분상수 c까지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예요.